오늘은 그 전단 살포, 대북 전단 살포 문제에 대한 입장을 좀 전달할까 하는데요. 내일 1시? 1시? 내일 1시에 자칭 보수단체에서 북한으로 전단을 날리는 계획이 있는데요. 저희들은 내일 대북 전단 날리는 것은 대국민 사기극이다 하는 입장을 밝혀드릴까 합니다. 먼저 저기 소개를 좀 드리면은 옆에 계신 이제 강재천 선생님 그리고 이민복 선생님인데, 이 두 분은 아주 오랫동안 대북 전단 활동을 가장 적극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해오던 분이시고, 또 북한에 가장 많은 전단을 날려왔던 분들입니다. 우리가 왜 내일 그 대북 전단을 반대하냐 하면, 저도 그렇고, 저도 이제 북한 인권운동가 출신이지만, 내일 대북 전단 날리는 활동은 과거의 다른 대북 전단과 달리 북한 인권과 민주화 운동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반대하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내일 날리는 대북 전단은 북한으로 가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안에 떨어집니다. 아무런 의미도 없는 전단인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오늘 대북 전단 활동을 하더라도 사전에 언론에 공개하면 안 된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민가 주변에는 주간에 살포하면 안 된다. 이 두 가지 원칙을 지켜달라는 호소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 전단을 날리는 단체, 1시에 전단을 날리는 단체는 열흘 전에 전단을 날리겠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열흘 전에는 바람의 방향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 조금 이따 우리 이민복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내일 파주 임진각에서 전단을 날리는 단체는 전단 날리는 행위를 즉각 중단해 달라고 다시 한번 절박하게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우리 이런 입장을 담아서 강재천 선생님께서 우리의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북한인권 활동가 강재천입니다. 지난 10일 대북 전단을 향한 북한의 총격 이후 접경지역 주민들의 불안은 차지하더라도 무려 열흘 전에 예고하는 삐라는 우리 국민들의 생업을 위협하는 옳지 않은 전술입니다. 대북 전단을 보내는 데 필요한 바람의 방향은 기상 예보를 통해 36시간 전에 정확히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열흘 뒤 풍향을 정확히 예측하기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날린 대북 전단들이 북으로 제대로 날아가지 않고 남쪽으로 날아오거나 몽땅 바다에 빠지는 사례들이 빈번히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올해 1월에는 대북 전단 2만 장이던 대형 풍선 3개가 터지지도 않은 채 그대로 남아여 경기도 성남 청계산에서 발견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대북 전단을 보내는 것은 북측과 불필요한 마찰을 일으키고 주민과의 갈등만 불러일으킬 뿐 정작 북한 주민들에게 외부 소식을 알려주는 본연의 목적은 달성하기 어렵습니다. 강조하건대 우리는 인터넷이 없는 세계 유일의 폐쇄 국가인 북한 주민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는 원초적인 인도주의 운동으로서의 대북 전단 살포에 대해 절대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북 전단을 살포하는 단체들이 국민 정서를 완전히 무시하고 국민들과 대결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휴전선 인근 주민들의 안전을 남의 일처럼 생각한다면 대북 전단 단체들의 입지는 불리해질 것입니다. 사전 언론 공개에 따른 주민 반발로 삐라 살포의 최적지인 백령도를 더 이상 이용할 수 없게 된 교훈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전단 단체들이 지역 주민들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국민의 지지를 못 받는 활동은 지속 가능하지 않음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대북 전단 사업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강조하면서도 휴전선 인근 주민들의 안전 문제까지 고려해 바람직한 대북 전단 살포 방안을 제 단체들에 제안하고자 합니다. 바로 사전 언론 공개와 인가 주변 주간 살포는 자제하는 방향으로 대북 전단 살포가 진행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대북 전단 사업이 작금의 불필요한 논쟁에 휩싸이지 않고 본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려면 언론 비공개, 인가 주변 주간 살포 자제 등의 원칙이 보다 강조되어야 합니다. 아울러 대북이 아닌 대남 홍보를 목적으로 한 사전 언론 공개와 주간 작업은 이제 전면 중단되어야 합니다. 2014년 10월 24일.
그럼 다음으로 우리 이민복 선생님. 이민복 선생님은 대북 삐라 운동의 원조입니다. 지금 삐라를 뿌리는 단체들이 10여 개 있죠. 10여 개 있는데 다 이민복 선생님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민복 선생님께서 이렇게 나오셔서 가장 삐라를 북한으로 많이 날리는 분이신데 왜 내일 대북전단 살포는 안 되냐, 하면 안 되냐 하는 것을 아주 과학적으로 기상청 풍향까지, 이 풍향 자료까지 동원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북 풍선을 개발자로서 원조로서 일갈 책임이 있어서 이절은 점잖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이번에 나왔습니다. 내일 왜 대국민 사기극으로 되냐 하는 건 말이 아니라 이 풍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풍선은 풍향에 따라가는 기구입니다. 내일 12시부터 낮 동안에 날아가는 바람은 서에서 동으로 가는 이런 바람입니다. 그분들이 여기 지금 임진각 근처에 산다고 하는데 전부 남한 쪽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동해바다에 다 뿌려버리는 겁니다. 이것이 후원자들로 가지고 하는 건데 이렇게 양심 없이 하면 되겠습니까? 이 자료를 제가 기상청 자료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슈퍼컴퓨터로 계산된 거기 때문에 거의 확률적으로 맞습니다. 특히 일반 기상청이 아니라 항공기상청, 비행사들과 비행장에서 보는 고급한 층별 그 풍량이 속도까지 해서 다 나와 있습니다. 방향. 그래서 내일 낮 12시로 날린다 하면은 풍선이 한 3,000, 5,000 호간에서 무게 조절에 따라서 좌우되지만 요간에서 날아가는데 요 3,000 고공에서 낮 12시는 여기서 보십시오. 서에서 동입니다. 이게. 요 화살 방향이 바람 방향이고요. 요 날개는 하나가 초속 5m로 날아가는 겁니다. 두 개 붙으면 10m고. 그래서 방향을 보면 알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바람 봅시다. 1500m, 이건 3000m. 1500m 거는 좀 더 남쪽으로 숙어집니다. 동쪽으로 향하지만. 이건 완전히 사기인 거고요. 자, 12시에 거지만 또 3시에 겁시다. 오후 3시 거요. 3000m 고공 거. 예, 보십시오. 예, 서에서 동으로 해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해서 동해로, 속초, 저 강릉 쪽으로 이쪽 내리꽂혀요. 그 다음에 그 밑에 1500m. 여기서 날아가는 건 더 숙여져서 남한으로 우리 저 경기도로에서 강원도를 뿌리고 동해다가 그냥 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국민 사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공개적으로 하는 것, 미리 예보하고 공공장소에서 하는 거는 뭐 북한 자극도 있지만 여기 주민들의 생활 안전과 생업을 피해주는 아주 잘못된 겁니다. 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비공개로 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왜 1500m, 3000m 높이가 중요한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예. 풍선이라는 것은 부력과 중력을 받아서 이 힘에 저항해서 날아가는데, 수소가스를, 풍선가스를 내면은 부력을 작용해서 중력을 이기고 쭉 올라갑니다. 그 무게를 많이 다느냐 적게 다느냐에 따라서 1500m, 3000m 그 이상도 날아갈 수 있는데, 대체로 3000m, 1500m 고간에서 풍선이 대체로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 기준을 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약해드리면은 풍선이 북한으로 가느냐 동서남북 어디로 가느냐를 결정하는 바람의 높이가 있어요. 그 높이의 바람 높이에서 1500m와 3000m 요 사이에 높이에서 부는 바람의 방향이 제일 중요하다. 근데 내일 부는 바람은 북쪽으로 부는 바람이 아니라 동남쪽으로 분다는 거죠. 그래서 내일 1시에 풍선을 날리면 우리 대한민국 안에 떨어지거나 아니면 동해 바다에 떨어진다. 정작 목표로 하는 북한 주민들한테 도달하는 삐라가 아니다. 그래서 이것은 저희들이 대국민 사기극이고 북한 인권 민주화 운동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방해만 된다. 시끄럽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정말 조용하게 남들 모르게 좋은 일 하시는 분들한테 결과적으로 피해만 줘서 북한 인권운동에 장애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의 이런 대국민 메시지를 잘 좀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추가, 예.
여기 진짜 우리가 날리는 바람 실례들입니다.
그럼 그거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추가로.
그러면 어느 때 날려야 되느냐? 이것이 우리 강재천 분도 그렇지만 저희 비공개로 정말 진실로 하는 단체들의 방향입니다. 예를 들어서 10월 10일 날 보십시오. 이 바람이 동남풍에서 북서, 평양 쪽으로 가는 바람입니다. 여기 과학적으로 이래서 날리는 겁니다. 오후 3시 바람입니다. 우리 그때 날렸는데요. 9월 2일 날도 보십시오. 남동풍. 다 평양 가는 바람 해가지고 이렇게 북으로 갈 때 이렇게 날리는 겁니다. 또 8월 2일 날도 보십시오. 그때 태풍 올라올 때인데 이것도 다 평양 가는 바람입니다. 이럴 때 날려야 북한에 들어갑니다. 이거 맞춰서 타이밍만 정확하면요, 풍선에 구멍이 뚫리지 않는 한 100% 북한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행사성으로 공개적으로 해가지고 이 자체를 오해시키고, 불안시키고 생업을 위협주고 남북관계 해치는 이런 극우적인 행동, 이 극단적인 행동은 이건 자제돼야 되고 원천 봉쇄가 되어야 됩니다.
이 정도는 뭐 저희가 전달하는 거 충분히 전달이 된 것 같고요. 아무튼 최종적으로 북한 인권 운동에 아무런 도움도 안 되고 그리고 오히려 우리 주민들한테 피해만 주는 이런 사전 언론 공개 삐라 그리고 인가 주변에 주간 살포하는 삐라는 앞으로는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문 나갔어요.